네, 오늘 제가 얘기할 주제는 꿈과 여행을 라는 주제로 정해봤습니다. 아, 꿈과 여행, 참 생각만 해도 마음이 설레고 또 여행을 꿈꾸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참 행복감을 느끼는 주제인데요. 아, 생각해보면은 그 인류의 역사에서 불과 일만 년 전 농경사회가 정착돼서 인류가 정주문화를 형성하기 오래전, 아주 오래전, 수십만 년 혹은 수백만 년 동안 인간은 어, 사냥을 하고 채집을 하면서 생활을 영위해왔죠. 그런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늘 사람들은 떠나야 됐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 인류에게 떠남이라는 것은 생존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 되었을 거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떠남이라는 건 우리 인류에게 어떤 그 본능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현대인들에게 어, 비교적 주거지 중심으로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도 가끔 아, 여행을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 자신의 그런 본능적 욕구에 응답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음, 저도 어, 한국에서 살아온 평범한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학교를 졸업하고 아, 저도 저 생업에 종사하면서 열심히 일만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정신없이 한 십몇 년을 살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그 떠남에 대한 너무나 강렬한 욕구가 작용을 해서 저도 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무려 사 년에 걸쳐서 오토바이를 타고 전 세계를 여행을 했습니다. 음, 일 차 여행은 한국을 출발해서 러시아, 몽골, 중앙아시아, 유럽까지 일 차 여행이었고, 저는 일 차 여행을 하면서 아, 세상에 대한 어떤 그 아름다움에 감탄을 했었죠. 그 여행 자체에 너무 빠져 있었고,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의 인연도 참, 어, 참 놀라운 일이었죠. 일 차 여행을 하는 동안에는 제가, 어, 오토바이 운전 미숙으로 러시아에서 사고가 나서 팔이 부러졌었는데, 다행히 러시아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이제 러시아 의사였는데 저를 잘 케어를 해줘서, 어, 무사히 팔을 그 치료하고 다시 여행을 계속했었고, 어, 이 차 여행은 다시 이제 이천팔 년부터 이천구 년 초까지, 어, 한국을 출발해서 중동, 아, 인도 중동권, 그 다음에 아프리카를 종단해 내려가는 사만여 킬로 한 칠, 팔 개월 정도의 여정이었습니다. 어, 이 차 여행은 참 힘든 여정이었어요. 어, 오토바이를 수리하기 위해서 각종 부품들이 필요한데 주로 이제 가난한 나라들을 통과하다 보니까 오토바이의 그 수리에 그 필요한 부품들이 제대로 구하기가 어려웠, 어려워서 한국에 있는 후배가 어, 중간중간에 공수를 해서 오토바이를 이렇게 수리를 하면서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아프리카 잠비아에서는 부품이 제대로 제때 오질 않아서 이 주 동안 부품을 기다리면서 기다렸던 적도 있었고, 음, 또 이제 때때로 이제 가난한 나라를 여행하는 중에는 어, 오토바이 휘발유를 구하지 못해서 아주 어려운 일들이 많았고, 그래서 암시장에서 몇 배를 주고 산 적도 있었고, 뭐 그래서 그래도 구하지 못할 때는 여행 코스를 변경해서 갈 수밖에 없었고, 뭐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 여행은 가난한 나라들을 주로 통과하다 보니까 아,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들이 제 눈에 보이더군요. 음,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삼 차 여행은 아메리카 대륙 여행이었는데, 어, 이천구 년 칠월부터 이천십 년 어, 팔월까지 무려 한 십사, 십사 개월에 걸친 여행이었어요. 음, 아메리카 여행 중에는 다른 여행과는 달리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 오토바이 여행이란 필수적으로 그 오토바이, 아침에 오토바이 시동을 켜고 오토바이에 올라가는 순간 아, 혼, 철저하게 혼자인 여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러저러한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아메리카 여행하는 동안에는 주로 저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저도 적절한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지나온 삶과 그리고 또, 음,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다녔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틈틈이 이제 아메리카 여행하는 동안에는 그 글을 좀 썼는데 또 글을 써서 또 책까지 하나 내게 되었습니다. 여행의 성과로서. 음, 제가 이제 그 여행 사 년을 마치고 어, 되돌아봤을 때, 어, 사람들이 이제 가끔 묻죠. 과연 당신은 여행을 통해서 얻은 게 무엇인가? 아, 그런 생각을, 그런 질문을 할 때마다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오토바이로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정말 어려운 길들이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파키스탄 남부에서 이란 가는 길은 어, 한 이천여 킬로 정도가 되는데 그 지역은 이제 아프리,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과 접경을 이루면서 이제 길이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는데 상당히 험한 길이고 위험한 것도 많고 이제 뭐 외국인들, 외국인을 대상으로 이제 살인 범죄도 많이 있어가지고 파키스탄 정부에서 이제 혼자 가는 여행자한테 경호 서비스를 제공해줘요. 그래서 이제 파키스탄 경찰들의 어떤 경호를 받으면서 일부 구간을 통과하기도 했었는데 어, 그 구간은 이제 하루 종일 뭐 수백 킬로를 이동해도 정말 인적이라고는 드문 사람도 없는 어떤 그 허허벌판 지역인데 저는 이제 그런 지역을 통과하면서 어, 제 자신이 마치 아, 이 우주에 나 혼자 존재한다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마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살아있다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어, 여행을 하기 전에 어, 힘들게 일을 하면서 살 때는 아, 삶이란 참 고달프다라는 정도의 생각을 참 많았었는데 여행을 하면서 아, 내가 정말 그 존재하고 어, 인간이란 스스로 존재한다는 걸 느낀다는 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전 그런 거를 많이 절감을 했었어요. 여행을 하면서. 그래서 아마 존재에 대한 자기 인식이 가장 크게 얻은 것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어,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 얘기해주고 싶은 것은 뭐 그것과 관련이 있는 얘기지만은, 아, 삶이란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음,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자기 일생 동안 많은 것을 성취하고자 하죠. 아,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인간이 이룰 수 있는 많은 업적보다도 과연 삶에 대해서 아, 삶이란 얼마나 가치 있고 아름다운 것인가 라는 것보다 그게 가치 있는 일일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삶을 긍정하고 삶을 아름답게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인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저는 아마 여행을 통해서 얻은 게 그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